여기 있다. 맛있죠? 거미가 있다. 거미가 집천장 타려고 해. 죽어, 죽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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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붙어? 아, 불똥이 작업대에 튀었어. 아! 나 죽어.
잠만, 잠만.
죽음이 진짜 바보.
피 한 칸 남았어.
죽음이.
너의 곁을.
기다려.
어!
엔놈에 두 마리 있어. 무서워.
여기가 뭔가 그랬어. 왜?
김쓰리밖에 김쓰리라는 느낌이 떴어.
아,
그래서 안 하려고.
아.
말인데.
내가 해볼래.
사람마다 그냥 무기 따라 똑같은 거 아니야? 여기 상자에 넣어놨어.
오케이.
나 철을 다 캤는데 용암에 다 없어져 버렸어.
뭐야.
<laughs>
에휴.
난 힘사야.
이 뭐야?
힘빠.
아이씨.
오케이, 이것만 캐고 가야겠다.
이 다이아검은?
오늘 금을 많이 캤으니까.
다이아검은?
야, 혹시 사과 있으신 분?
달검 날카사 밀치기 두.
사과 3개인데 왜?
아이,
야, 황금 사과 한번 만들어보자.
아이, 두들겨 맞아요.
안녕, 조코야?
저기 저쪽 상자에 있어 사과. 아씨, 어떤 새끼가.
야, 진혁아, 니 뒤 봐라.
에, 왜?
야, 어디서 터진 거야?
나 좀 밀쳐줄래?
Creeper.
나 지금 걸렸다.
어? 뭐가?
Creeper 어디서 터진 거야?
뭔 소리야? 안 터졌는데?
이치.
야, creeper 소리 들렸는데?
됐다.
이제 이 사람 한 대 더 때리면 많이 아파할 것 같아.
거미 소리 아니야?
아, 맞다.
아니야, creeper 펑 터졌는데.
야, 니 레깅스 돌려줄게.
내가 터트렸어.
야, 니 레깅스 돌려줄게. 자.
꺼져, 필요 없어.
어?
아니야, 줘.
필요 없다고?
아, 깔끔하네. 아, 하나도 안 썼잖아.
활 만들어줄게요. 몇 개, 한 두 개쯤 되겠지?
그냥 다 만들어서 넣어놔.
네 개, 네 개.
아니요, 그게요. 세 개밖에 못 만들겠어요.
저?
그럼 세 개 만들어, 그러면.
아, 두, 아니요, 두 개요, 두 개.
맞아.
두 개 만들어.
예, 그래서 활이 세 개예요. <laughs> 백할 수는 없어요, 이제 다시.
아, 나 이제 일단 이민창 더 비워야지.
아, 맞다. 진혁아, 이리 와봐. 너 좀 도와줘야겠다.
우와, 맞다.
형, 닭 만들 공간 좀 정해봐, 형이.
야, 너 가서 사과 좀 갖고 와라, 사과.
왜 나한테 사과 갖고 오라 그래?
싫다는 거가.
저녁에 먹는 사과는 독사과야.
집에 집에 가까이 있기 아니면은 뭐.
아니, 내가 말했잖아. 상자에 있다고. 니가 쳐 갖고 오면 되지 않니? 이리 봐.
야,
야, 달걀은 왜?
위치 봐.
야, 달걀을 왜 뿌려?
이따가 주술 거니까.
다이아가 11개네.
그리고 사과 3개는 내가 챙겼어.
주세요.
헤헤, 달려.
검으로 죽이기 전에 당장 내놔.
니가 질 텐데?
맞죠.
아니, 내가 이길 것 같아.
쟤 인챈트 했다니까, 다이아검에다가?
왜, 너 다이아검이야, 검이. 아닌데, 얘 철검인데?
선방 필승.
설빵 필승.
설빵.
와, 서버렉 봐.
설빵.
그리고 이거 안 죽어. 겁나 안 아파 이거.
뭐야, 너 보호가?
아니요. 그쪽
와, 아이템이 많이 떨어지네.
이 경험치도 날라갔어요. 수고하세요.
야, 내 다이아 팬티 내놔.
팬티 내놓으라고. 뭔 개소리야. <laughs>
네 팬티 먹은 것 같아.
아, 이름표 내가 먹을래. 예, 자, 3개.
팬티 가져간 것 같다고.
바지는 나 안 입었어.
뭐야, 나 바지 없는데?
진호가 먹었어.
나?
진호야.
아, 애초에 인벤 꽉 차가지고 없는데?
어?
그건 세상 밖으로 튀겨나간 거거나 깨진 거야.
그게 없는데 내 구도 나 동일한데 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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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이거 은근히 퍼지는 거 은근 넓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살아있는 사람도 전부 다 하포야. 여긴 사람들.
안녕, 하프야. 야생하고 있다.
여기 있다고 이 빡빡이야. 먹어 이씨. 이것도 먹어.
텐트 다시 만들어.
이 작업대야.
아, 맞다. 맞다. 아, 나 뭐 하려고 했지?
아재요, 같이 그거 닭장 정했어?
아, 맞다. 황금사과 만들어야지.
아직 위치 파악 중이야.
황금사과. 아, 맞다. 도전과제 깨야 됐어. 황금사과.
네가 또 화 구해놔라.
예.
어?
네가 나중에 또 사과 구해놔.
아, 또 구해놔야겠다.
저 사과 구해놔.
이거 농사 넓힐 거야 또?
노치의 사과를 먹으세요.
아니, 이 정도는 농산 이 정도만 해놓고.
그럼 여기다 만들자.
야, 금괴 쓴다.
금괴 조금만 써. 너 금블록 만들기만 해봐라. 네 모가지 잘라버려.
만들었는데?
금블록 만들었다고?
<laughs>
버전 몇인데?
이 씹새끼가. 야, 이 새끼 일로와.
아직, 아니, 노치 사과 안 만들었어.
너 이 새끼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노치 사과가 안 만들었어.
아니야, 해체
너 일로와.
노치 사과 안 만들었다고, 바보라고.
가능해. 해체 가능.
금블럭으로 만드는 거면은 예전 버전.
아니, 블록으로만 만들어놨지.
아, 금블록으로만 해체해놔.
1.10.2.
당장 해체해놔.
어?
당장 해체해놔. 어차피 그리 많지도 않은데.
아니, 근데 금 다 해체해서 봐야 돼.
너 금블록으로 사과 만들기만 해봐라 진짜.
죽음이 너의 곁에 걷는다.
그럼 내 금으로 사과 만들어도 상관없지.
네 금으로. 그래, 네 금으로는 상관없는데 말이야.
나 19개 캤다.
19개. 19개.
하마치 하마치 하마치.
아차.
잠깐만, 몇 명이냐? 5명. 딱 5명 됐네.
근데 나는 쯔영이랑 같이 있는 거 있어가지고 가입 안 해도 될 텐데.
굿! 아, 야, 그냥 황금사과 네이버 형 다
아니야, 아니야. 초코 거야, 이거.
아,
잡숴보실러? 입안에서 황금향이 느껴지고.
아, 그거야.
어, 이거 초코 거야.
형, 그 닭 정했지, 거기.
아! 야, 진짜 칼 내
어, 저쪽.
그러면은 일단은 상자 정리하고 닭장 같이 만들자.
다 깨지 마세요. 어? 야, 야, 조코야, 한입
응.
왜?
하실라?
아, 싫어.
아, 떨어졌는데. 어.
씨발, 어딘가 했더니 여기였었구나.
아, 다시.
줘봐. 그러면은 이건 진짜 쓸데없는 거니까.
나무, 나무, 나무 어디 있냐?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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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여기 있다, 나무, 나무.
그럼 나도 지옥 갔다.
필리바. 필리바, 이거 봐봐.
네? 왜요?
완전 막대기 당한 개꿀.
횃불 왜? 어? 아, 그거요?
단수.
알아요, 형.
대박. 들어왔다.
화보 생각보다 금방 들어왔네.
개새끼 진짜 확!
렉 좀 걸릴 거야, 뭐야. 사람 많아서.
렉 없는데?
나비, 맞으면 안 돼.
아, 좀 제발 좀.
없어? 아,
일단
아우 씨.
그거 지옥 가서 그런가?
나는 렉 없어.
야, 청금석은 어딨어?
아니, 아니, 이거 사람이 지옥 가면은 그거 렉 조금씩 걸려. 아, 왜 때려, 얘를.
그냥 때리고 싶었어.
미안해. 야, 아포야 어딨니?
안 돼, 오지마. 절로 가.
아, 아유 진짜 매를 벌어요, 매를.
조금
아니야, 아포야.
안녕.
야, 여기 상자 안에 철 있으니까 철 세트 맞춰.
야, 황금사과 먹어. 너한테 황금사과 지어. 야, 금갑옷이라도 껴입어라.
철 있으니까 철 갑옷 껴입어. 저쪽에, 저쪽에, 저쪽 상자.
야, 나는 이제 패셔니스타가 되겠어.
저쪽, 저쪽.
뭐, 패션 테러리스트?
<laughs>
뭐 이 새끼야? 너 이리 와. 너 쳐 이리 와.
왜 그래?
뭐?
야, 내 친구 건들지 마라. 죽여버린다.
어?
내가 죽일 수도 있다.
패션 테러리스트.
나이스. 상 잘 만들고 있네. 만들어놔.
야, 다, 야, 야, 왜 하필 조약, 야, 조약돌 캔다?
올라갔어. 응.
야, 집을 교회로 안 만들어서 다행이다.
왜 교회로 만들어?
그래, 쯔영이 교회를 안 받는 게 참 다행이라고 생각.
저,
이거 내가 만든 건데.
<laughs> 앞으로도 건축할 때 쯔영이 손 안 대게.
아,
아, 그래. 앞으로 건축가들 저요.
저 형 컨테이너 박스 만들다 하길래, 어?
<laughs>
컨테이너 박스 아니 교회가 될 판이라고 응.
잠만. 형, 애들이랑 형 말이랑 좀 다른데요, 아저씨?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저 형 어떻게 했는지 알아? 아니, 씨, 무슨 저택 지은 줄 알았더니.
저택? 저택 나쁘지 않네.
아, 자기가 저택 짓다고 해놓고서 교회.
에이씨.
아저씨, 다른 쟤들이랑 형말이랑 좀 다른데 어떻게 된 거야?
어?
설명해봐.
<laughs> 와, 거짓말이야?
어,
뭐라고 했는데? 아, 조커야.
음, 아,
컨테이너 박스 진다 했는데 저요?
뭐? 어디서 거짓말이야?
너,
말이 안 되는 거짓말하고 있어.
거짓말.
오케이. 여기다가,
야, 아빠야, 같이 지옥 가자. 레벨이.
또 도구가 있어야 가는 거야.
아, 맞다. 여기 쓰레기통이 있어야 되는데 쓰레기통 먼저 만들자.
만들어야지.
아, 진짜.
만들어.
여기 대나무, 야, 대마초 옆에 쓰레기통 만든다.
대나무 헬리콥터.
대마초랭이 비리바?
아, 대마초.
야, 잠만, 저 새끼 죽이자.
아, 필립이 항상 그 생각만 하고 있구나. <laughs>
저 새끼 죽여버리자. 난 여기 마약을 하는 애를 느끼기가 싫거든.
모르고, 야, 어떡해.
개인적으로는.
모르고 거미줄 버려버렸어.
잘했어.
맞아, 잘했어.
빨리.
아니, 활은 만들어놨고 남은 거미줄 두 개를 버려버렸어.
용암 빨리. 뼈를 내버려, 뼈를.
아, 왜?
뼈를 버려. 지금 미 키우나 지금 하고 있는데.
아니, 그 말을 했어야지.
빨리 용암 빨리 빼.
야, 잠깐만. 어?
됐어, 가자.
야, 이 새끼야, 너 이리 와.
내가 있어.
야, 갑옷 내구도 어떡할 거야.
뭐.
내구도가 깎였잖아.
여기 내 서버다, 여기는.
음,
조용히 해라.
야, 이거 이상해.
아, 도대체 이런 맵을 어디서 발견한 거야, 도대체. 아니, 집 옆에 협곡이 있어.
이거
좀비가
울타리 어떻게 만들더라?
야, 조용히 해라. 여기 소농장 안에는 동굴 큰 거 있다. 조용히 해라.
어디? 어디? 여기 밑에?
여기 바로 밑에가 동굴이라고 바보야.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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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바로 위?
울타리 만드는 방법이 달라졌어.
뭐, 야, 화포야 못 찾는.
저쪽에 동굴 가는 길이 있으니까 뭐 상관은 없다만.
화포야 일단, 야, 곡괭이 만들래? 화포야 철곡괭이?
울타리 만드는 방법이 달라진 것 같아.
이거?
철곡괭이?
리얼?
나 이미 있어.
아, 그거?
줘봐.
울타리 방 만든 방법?
철곡.
나 이미 만들었어.
가운데 나무 막대기 2개 놓고 양옆에 그거 나무 2개.
아까 다 떨어져가지고 다 써가지고. 아, 맞다, 형.
두 개씩.
다 달라졌어.
4개, 4개.
형이 와봐요. 형 선물이에요. 철 한 세트.
이거 왜 나한테 줘? 아니, 철 한 세트이 철 광석이야, 이거.
아, 형이 아사.
<laughs> 이거 왜 철사.
네. <laughs>
아, 그걸 왜 나한테 줘?
형, 우리 철상, 이거 상자 한다. 상자 정리도 해야 돼.
형 많이 쓰세요.
일단, 조합돌,
야, 엔더 진주가 왜 한 상자에 한 개씩 들어있냐?
조합, 조합돌.
재밌네.
상자 두 개 좀 설치해줄 사람.
네?
형, 따로 상자방을 만들고 나면 집 안에 상자를 설치해서 넣자, 옮겨서 넣자.
야, 이거 사. 이거 아, redstone.
그러니까.
야, redstone? 왜 가져왔니?
빨리 설치해줘.
만들어야.
야, 여기 뼈 10개 있네. 조코야.
아, 또, 아, 창고.
이거는 이거 더 필요해. 너 저기 저거 10개 갖고 저거 채울 수 있다고 생각해?
<laughs> 아, 맞다.
어?
요즘 버전이 달라졌지. 하포야 갈래 지금? 레벨 하러.
버전의 문제가 아니라 저기 면적을 보렴. 밤 면적을. 가뜩이나 씨앗도 없어 죽겠는데.
아, 맞다. 나 배고프다. 뭐라도 먹어야겠다. 사과가 딱 한 개 남았는데 이건 먹겠고. 닭고기가 5개.
아, 이거 씨. 이것도 분가분가 시켜야 하는데 또. 얘들아, 일로련.
뭐야 이게 마그마 블록 뭐야?
와, 분가분가하는 거 구경해야지. <laughs>
마그마 블럭. 자, 여기 위에 올라가.
얘 또 이상한 말 하시네.
올라가 봐.
왜?
뒤에 올라가 봐.
와, 와.
올라.
안다 이거 뭐에 쓰지?
마이아야하다.
난 자살용으로 추천해드림.
근데 더럽게 안 아프다, 이거.
가자 하포야.
가고 벗어야지. 자, 둘 다 잘 갔다 와.
누가 날 때려.
간다. 안 가?
어,
한 명씩 가, 한 명씩, 한 명씩.
아 그래 그래.
어서 들어가!
아!
빨리 가라가 너무
아 진짜 진짜 이와
이것들 내 것도 낭비하고 있어. 가라.
아, 왜, 아, 때려, 안 돼.
아, 빨리 가.
되게 이상해.
아니, 한 명씩 가래.
한 명씩 가.
어서 들어가, 이씨.
죽여버려.
야, 야, 필립이 가만히 있어. 빨리 그냥 가. 너도 그만해, 너도 그만 이제.
예.
한 명씩 가.
저게 가, 빨리. 어, 그래.
됐어, 다음.
들어가.
오케이, 이제 난 안 가겠어.
지렸다.
<laughs>
어?
완벽했어.
아, 하포, 하포, 하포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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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끊어버려, 문 끊어버려.
그래, 끊어버려, 빨리 끊어.
어.
끊어버려.
또 라이터 안 가져갔어.
빨리 이거 끊어버려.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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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돌아왔다.
개자식들 다 죽여버릴 거야 이 새끼다.
야, 누구 나 때리는 놈 나와.
저 녀석이야.
나 때리는 놈 나와.
이리와 이리와
저 녀석이야, 저 녀석.
아.
너 필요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리와 이리. 아!
어, 갇혔다.
아! 난 왜요? 넌 뭐야?
근데 왜 날 때려?
그러니까.
맞죠?
애들아,
형 가자고.
예, 싸워라.
그만해. 아, 애들아, 그만. 아, 애들아, 그만.
이기는 편 우리 편.
아, 애들아, 그만.
<laughs>
애들아, 그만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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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따라와.
어, 죽었어.
리드.
아저씨 일로 와.
야 아이템 다 떠졌네 또.
리드.
다이아칼이 착한한테 졌대요.
형 일로 와.
<laughs>
닥쳐 너 인챈트 돼 있던 거잖아.
안 돼 있는데요.
야, 필리바 나한테 와.
어.
상자 잠만 내가 형 남은 아까 어디냐 형. 여기 있네.
아이고, 아이고야.
상자 만들어봐.
상자 몇 개 만들어.
아, 잠깐, 철곡갱이 잘못 부렸다. 다시 좀.
일로 와봐. 형, 잠만.
아니야 이거 내 거 맞는데?
상자 몇 개 만들어.
네.
한 12개?
이거 말고, 임마.
아 새거 하나 더 나 새거 하나 더 만들었어.
<laughs> 이거 말고. 나, 내 그에 새 거였거든.
나도 새 거였는데?
<laughs> 약 팔고 있어.
아니 새거 하나에 약 하나. 아 여기 있구나.
왜 내가 너가 달아있어?
제시
아니 당연하지.
약을 팔어.
어디서 약을 팔어? 약 팔면 안 돼.
아,
형 위층에다 설치하자. 위층에다가.
오케이, 오케이.
이거 참나무 띄고 여기다가 쭉.
동굴이야. 인챈트 나무야 여기.
두 칸씩?
그렇게. 아하.
이거 한 번 더 위에?
위에 오케이, 그렇지.
야, 2층은 다른 나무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거절한다.
위층.
야 잠깐만. 왜 불경스럽게 2층 이거 마당으로 설치할 거야? 아니면 방으로 할 거야?
어? 왜 네더하트 왜?
그러게.
아니 옥상이야 여기가?
네더하트 좋잖아. 어.
그럼 됐어. 아, 난 또 여기 방으로 또 만든 줄 알아.
그러니까 침대가 5개가 필요하네?
형, 형 양털 많잖아.
양털 구해 왔는데
아니면 거미줄로 양털 만들 수 있잖아.
안돼, 아까워.
안 돼, 아까워. 그건 아까워.
싫어.
야 근데 이제 상타수수 캐야 되지 않냐?
우리
어,
캘 필요 없어 이젠.
그래요.
저건 장식용이야.
야,
아 장식용이야?
그게 어디지?
장식용 치곤 좀 많을 뿐이지.
야 위도다.
심심하면 캐봐.
위도 잡으러 가야겠다.
엔더맨이야 이 바보야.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 맞아, 저러다가 야 저거 칼질
엔더맨 아파 조심해.
아!
난사하는 거 봐.
야 씨.
저러다가 죽지.
내 일부러. 아!
아, 멍청이.
아, 비비비 엔더맨한테 죽었어.
아빠 칼질 난사다.
아 하도 마크를 안 했더니 이제 실력이 다 떨어졌네.
아, 이번 엔더맨은 고자가 아니었네.
어떻게 엔더맨한테 죽냐?
야, 하도 마크를 생야생 안 했더니 이제 몸이 녹슬었네.
우루.
야, 엔더 진주 갖고 있는 사람 다 나한테 줘봐.
나 없어.
엄마. 엔더 진주 모아보자.
양털 2개 부족.
아무도 없대. 아무도 없대.
양털 2개가 필요해.
야, 또, 야 뭐냐 하포야.
있어?
야 대장장이세요? 당신 그 유명한 하포 대장장이 맞습니까?
어이구, 손이 미끄러졌네.
아. 어? 야. 어? 야. <laughs> 진영아 네가 말한 대로 이루어졌다?
네.
형 있어? 내도
어이쿠 손이 미끄러지네. 이거 하포가 날 주먹으로 때렸어.
엔더 진주
<laughs>
없다.
없어? 아, 오케이.
아,
하포야 뭔가 적절하게 떠져왔다. 뭐해? 어?
그냥 심심해서 따라해봤어.
뭐? 야, 나 인챈트 포션 없나 여기? 아 그런 게 없지.
만들어라.
양털 하나 부족, 아, 야, 야, 침대 하나 부족하다 여기.
양털 2개가 부족해.
아,
부족해? 오케이.
양털.
만들어줄게. 어떻게든.
야.
뭐야, 양털 여기 있어. 야, 괜찮아. 됐어, 됐어.
야.
됐어.
응.
양털 여기 있네.
Nuclear launch
야, 슬슬 creeper도 터트리지 말고 그냥 잡아라 그냥.
그래야겠지.
TNT 만들 정도는 만들어 있다.
야 저기 creeper 두 대 명, 두 명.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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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지 마.
5개.
어.
쇼.
한 명씩 때리면 되잖아.
어, 나.
안녕?
아우 진짜 씨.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야, 저기 내가 저 잘못 본 거 저 엔더맨인가 저거?
엔더맨? 엔더맨 내가 잡을게.
아니 저 멀리 보이는데 아니 나 잘못 본 걸 수도 있다.
이 잠 봤다 너. 너 눈 삐었다 야.
그런가 봐. 아이 야
피곤해 피곤해.
아이고 이제 눈까지 썩어 빠지고 있네.
아닌데 나, 야, 씨 뭐?
아이고 늙어가지고.
뭐 이 씹새끼야? 왜 저기 와? 야, 아무리 청하지만 마이랑 심하진 않니?
<laughs>
형, 표지판도 만들어놔, 형.
어?
표지판 알았어.
표지판으로, 형 한글 패치했지.
친구들 말이 좀 심하지 않나?
당달봉사다.
내가 그 뭐냐, 상자에다 넣어놓을 테니까 그 상자 확인해서, 있는 거 확인해가지고 거기
하퍼 웃지 말고 좀 심한 거 같지 않나?
에이 재밌으면 됐지 뭐.
써놔. 표지판에.
재미있었어 없었어.
당달봉사, 당달봉사.
없었어. 니는 웃길지 몰라. 나 슬퍼. 어?
저 형은 짜증나는데. 저 형은 짜증나네.
라이터는 도대체 어디서 난 거야?
롤 중이구나.
일바 네가 그토록 찾던 엔더맨 여기 있다 야.
어디?
리얼 런치.
죽여버리겠어. 어디 있는데? 어?
응? 왜 와요?
어?
뭐야? 한 대 맞고 싶어서 왔어?
너 어디?
뒷산.
저기 뒷산에 있어.
뒷산 간다.
익산? 아, 배 아파.
아.
아재요, 아재.
맞췄어, 맞췄어.
아.
내가 맞췄어.
어?
<laughs>
뭐지? 야, 너 최종 병기 활이니?
응.
와 드디어 나에게 꼬리가 생겼어.
어? 야, 엔더맨이다.
응.
우리?
엔더맨, 빨리 와.
어?
아니 서로 때리고 있어.
야, 학살이다, 학살.
아 아파.
<laughs> 대규모 학살.
아이고.
네 명이서 다 고쳤어.
야, 이제 자자, 이제.
크리퍼다.
뭐야?
지 혼자 터졌어.
방금 뭔가 터지는 소리가.
가만히 있다 터지네 저건. 인성.
자, 전 먼저 자겠습니다.
미견 잡았다.
엔더맨이다.
다른 사람 안 잘렸네.
엔더맨이다. 집 앞에 엔더맨 있다. 집 앞에 엔더맨 있다.
뭐해?
집 앞에 엔더맨 있다.
어?
다들 들어와.
아.
다들 들어와. 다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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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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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기.
다들 앉아요?
오, 모자가 아니었어.
엔더 진주 다 나한테 줘. 모아서 그거 만들게. 그날.
뭐야 이거 물 안 웃어져.
와, 거미다. 야, 누구야? 누가 홍수 이렇게 워터 슬라이드야?
미안. 물이 안 웃어져. 큰일 났어.
자, 엔더 진주 인사는 다 저한테 주세요.
야, 여기요. 뭐야? 뭐다 쓴 거야?
Thank you.
야, 아무것도 없는데 왜 쓴 거야? 오, 좀비다.
어디 보자.
야, 아침 밝아온다. 자지 마라.
어?
<laughs>
야, 자야 돼. 야, 자야 돼. 안 되겠다. 야, 자야 된다. 세이브 해야지.
엔더맨이다. 엔더맨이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엔더맨이다, 일로 와.
어, 엔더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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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엔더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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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맨
다
어디.
엔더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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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밟기만 해봐라.
엔더맨 엔더맨 간다.
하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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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기.
엔더맨이다. 이리 와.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야, 이 쓰레기들아.
뭐 쓰레기들?
뒤에서 구경만 하고 있었어. <laughs>
쓰레기들?
나도 못 때리겠어. 그 쓰레쉬 데미지 때문에.
야, 야, 빨리 자자. 야, 지금 잘 수 있을 거야.
뭘 잘 수 있어. 이미 발
주민 좀비다,
진작에 저장해놨어.
날아봤는데.
주민 좀비다, 주민 좀비.
너 누웠잖아, 한번. 그럼 저장된 거야.
어, 야, 잔다.
그리고 애초에.
나.